혹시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누구에게나 예의 바르게 대하고 부탁을 거절한 적도 거의 없는데 어느 순간 사람들이 나를 만만하게 대한다는 느낌이 드는 순간 말입니다. 분명 잘못한 것은 없는데 왜 존중받지 못한다는 느낌이 드는 걸까요? 오늘 이 이야기는 바로 그 물음에서 시작됩니다. 서울 외곽의 한 동네에 박 선생이라 불리는 67살의 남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30년 넘게 다니던 회사를 퇴직한 뒤 그는 동네 카페에서 열리는 모임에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새로운 사람들과 어울린다는 것이 즐거웠습니다. 그는 누구에게나 공손했고 말투도 부드러웠습니다. 다만 한 가지, 그에게는 습관처럼 굳어진 버릇이 있었습니다. 약속 시간을 정할 때면 늘 상대방에게 먼저 맞추는 것이었습니다. 뭐 어때요? 저야 시간 많지요. 그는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은퇴한 사람이 시간에 쫓길 일이 뭐가 있겠느냐는 생각이었습니다. 상대방이 편한 시간에 맞추는 것이 배려라고 여겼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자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모임 사람들은 회의 시간을 바꿀 때 그에게는 통보만 했습니다. 의견을 묻지 않았습니다. 장소가 바뀌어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어느 날은 약속 2시간 전에 문자 한 통이 왔습니다. 장소가 바뀌었으니 알아서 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는 멍하니 휴대전화 화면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날 밤 박 선생은 오랫동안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분명 자신은 누구에게도 무례하게 군 적이 없었습니다. 목소리를 높인 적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왜 사람들은 자신의 사정은 물어보지도 않고 마치 언제든 비워둬도 되는 사람처럼 대하는 것일까요? 그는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한 가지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내가 나를 급하지 않은 사람으로 만들었구나. 비워둬도 되는 사람, 언제든 맞춰줄 사람으로 스스로를 규정해버렸구나. 사람들이 누군가를 대하는 태도는 어디에서 시작될까요? 그 사람의 직위나 재산에서 시작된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물론 그런 요소도 있습니다. 그러나 더 근본적인 것이 있습니다. 바로 그 사람이 자기 자신을 어떻게 대하는가입니다. 자신의 시간을 귀하게 여기는 사람에게는 함부로 약속을 바꾸자고 말하기가 어렵습니다. 반대로 자신의 시간을 늘 남에게 내어주는 사람에게는 부탁이 점점 당연해집니다. 박 선생의 문제는 예의가 없어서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예의가 너무 많았던 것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자기 자신에게는 예의를 차리지 않았던 것입니다. 남의 시간은 소중히 여기면서 정작 자신의 시간은 언제든 비워둬도 되는 빈자리로 취급했던 것입니다. 사람들이 나를 대하는 태도는 내가 나의 시간을 대하는 태도에서 이미 시작됩니다. 오늘은 이와 같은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것이 오늘 이야기의 첫 번째 깨달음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나의 시간을 지키면서도 관계를 잃지 않을 수 있을까요? 200여 년 전 비슷한 고민을 했던 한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정약용이 처음 관직에 올랐을 때 그는 28살의 젊은 나이였습니다. 과거에 급제한 수재라는 명성이 있었고 정조 임금의 눈에 들어 여러 요직을 맡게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에게 주어진 기회가 얼마나 귀한 것인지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더욱 열심히 일하려 했고 누구의 부탁이든 거절하지 않으려 애썼습니다. 상관이 심부름을 시키면 달려갔습니다. 동료가 자신의 업무를 대신 처리해 달라고 하면 밤을 새워서라도 해냈습니다. 고향에서 올라온 친척들이 청탁을 부탁하면 난처하면서도 거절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모든 사람에게 좋은 사람이 되고 싶었습니다. 성실하고 착한 관리라는 평판을 얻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렇게 남의 일을 도맡아 하다 보니 정작 자신이 해야 할 일은 밤이 깊어서야 겨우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백성들의 민원을 살피고 제도의 허점을 연구하고 임금께 올릴 상소를 다듬는 일은 모두 새벽녘에야 겨우 손을 댈 수 있었습니다. 몸은 지쳐갔고 정작 중요한 일의 질은 떨어져 갔습니다. 더 씁쓸한 것은 사람들의 평가였습니다. 그토록 남을 도왔건만 사람들은 그를 크게 평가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뭐든 맡기면 해주는 사람으로 여겨지기 시작했습니다. 큰 일을 맡기기보다는 잡무를 떠넘기기 좋은 사람으로 인식되었습니다. 어느 날 동료 한 사람이 무심코 던진 말이 그의 가슴에 비수처럼 꽂혔습니다. 자네는 참 부지런하네. 그런데 자네만의 일은 뭔가? 정약용은 그 질문에 선뜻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남의 일을 대신하느라 정작 자신만의 일, 자신만이 할 수 있는 일은 뒷전으로 밀려 있었던 것입니다. 그는 그때 처음으로 깨달았습니다. 사람의 평판은 착한 마음만으로 세워지지 않는다는 것을, 어디까지 내 시간을 허락할 것인가 하는 기준 위에 비로소 사람의 무게가 놓인다는 것을. 착하다는 평판과 존경받는다는 것은 다른 문제입니다. 누구에게나 시간을 내어주는 사람은 착하다는 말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곧 존경으로 이어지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저 사람은 언제든 써먹을 수 있는 사람이라는 인식이 자리 잡기 쉽습니다. 존경은 다른 데서 옵니다. 자신만의 일을 가지고 있고 그 일에 진지하게 매달리며 쉽게 흔들리지 않는 기준을 가진 사람에게 사람들은 존경심을 품습니다. 정약용은 이후 자신의 태도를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모든 부탁을 거절한 것은 아닙니다. 다만 자신이 진정으로 해야 할 일의 시간을 먼저 확보한 뒤에야 남을 도왔습니다. 처음에는 미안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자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사람들이 그를 함부로 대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부탁을 할 때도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는 자신만의 연구와 저술에 더 깊이 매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 우리는 누구의 부탁 때문에 정작 나에게 중요한 일을 미루고 있는지요? 남의 시간표대로 살다가 정작 내 인생의 시간표는 텅 비어있지는 않은지요? 정약용이 젊은 시절 겪었던 깨달음은 200여 년이 지난 오늘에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시간을 내어준다는 것은 단순히 몇 시간을 쓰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내 생명의 일부를 떼어주는 것입니다. 하루는 24시간으로 정해져 있고 그 시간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어집니다. 부자라고 해서 더 많은 시간을 가지지 않으며 가난하다고 해서 적은 시간을 가지지도 않습니다. 그렇기에 누구에게 시간을 내어줄 것인가 하는 선택은 곧 내 삶을 어떻게 살 것인가 하는 선택과 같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기준으로 시간을 내어줄 사람을 가려야 할까요? 정약용은 벗들과의 오랜 교유 속에서 몇 가지 기준을 세웠습니다. 그 기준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쓸모가 있습니다. 첫째는 상대가 나의 시간을 당연하게 여기는지 아니면 고마워하는지를 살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내가 시간을 내어주면 그럴 수 있지라는 표정을 짓습니다. 마치 내가 시간이 남아도는 사람인 양 당연히 도와줄 것이라고 여기는 것입니다. 반면 어떤 사람들은 아무리 작은 도움에도 진심으로 고마워합니다. 그 차이는 사소해 보이지만 시간이 쌓이면 큰 무게의 차이가 됩니다. 당연하게 여기는 사람에게는 아무리 많은 시간을 주어도 고마움이 쌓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많은 것을 요구하게 됩니다. 둘째는 그 사람을 위해 시간을 쓰고 난 뒤의 느낌을 살피는 것입니다. 어떤 만남은 끝나고 나면 마음이 충만해집니다. 함께 무언가를 나누었다는 느낌, 서로에게 좋은 영향을 주고받았다는 느낌이 남습니다. 반면 어떤 만남은 끝나고 나면 마음이 텅 빕니다. 에너지를 일방적으로 빼앗긴 느낌, 나만 손해를 본 느낌이 남습니다. 전자의 관계는 오래 가져갈 만합니다. 후자의 관계는 거리를 두어야 합니다. 셋째는 내가 힘들다고 말했을 때 상대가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보는 것입니다. 진정한 관계는 일방통행이 아닙니다. 내가 시간을 내어주기도 하지만 상대도 내 사정을 헤아려 주어야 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내가 힘들다고 말해도 들은 척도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위에 또 다른 부탁을 얹습니다. 그런 사람과는 아무리 오래 알고 지냈어도 진정한 관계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정약용은 관직 시절과 유배 시절을 거치면서 수많은 사람을 만났습니다. 그 중에는 진심으로 우정을 나눈 벗도 있었고 이용만 하다가 떠나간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는 후에 이렇게 회고했습니다. 나의 서류만 맡기고 내 사정은 묻지 않던 자들, 그들과는 결국 길이 갈라졌노라고.
이 세 가지 기준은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다만 평소에 의식하지 않으면 놓치기 쉬운 것들입니다. 우리는 종종 관성에 따라 사람을 만납니다. 오래 알았으니까, 같은 동네에 사니까, 직장에서 매일 보니까 하는 이유로 시간을 내어줍니다. 그러나 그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가끔은 멈춰서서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나는 지금 누구에게까지 나의 하루를 떼어주고 있는가? 그 사람은 정말 내 시간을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인가? 정약용은 한강 근처에서 오랜 시간을 보냈습니다. 젊은 시절 한양에서 관직 생활을 할 때도, 말년에 고향 마재로 돌아왔을 때도 그는 강가를 자주 거닐었습니다. 물이 흐르는 모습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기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그에게 강물은 단순한 풍경이 아니라 삶의 이치를 비추어 보는 거울이었습니다. 강물은 부드럽습니다. 손을 담그면 살며시 감싸 안고 막힌 곳이 있으면 돌아서 흐릅니다. 억지로 밀어붙이지 않고 낮은 곳을 찾아 유유히 나아갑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물을 보며 겸손함과 유연함을 떠올리곤 합니다. 그러나 정약용은 다른 면도 보았습니다. 강물이 부드러운 것은 둑이 있기 때문이라는 것을. 둑이 무너지면 물은 더 이상 부드럽지 않습니다. 순식간에 마을을 덮고 논밭을 쓸어버리며 사람의 목숨까지 앗아갑니다. 그는 백성들의 삶에서 그런 장면을 여러 번 목격했습니다. 홍수가 나면 평화롭던 강변 마을이 하룻밤 사이에 폐허가 되곤 했습니다. 정약용은 여기서 사람의 삶에 대한 비유를 끌어냈습니다. 사람도 그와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성품이 부드러운 것은 좋은 일입니다. 남과 부딪히지 않고 양보할 줄 알며 상대의 입장을 헤아리는 것은 분명 미덕입니다. 그러나 그 부드러움에는 경계가 있어야 합니다. 둑이 필요한 것입니다. 경계 없는 부드러움은 결국 자신을 무너뜨립니다. 우리 일상에서 이 비유를 적용해 보면 어떨까요? 누군가 부탁을 해올 때 괜찮아요 라고 말하는 것은 쉽습니다. 상대의 기분을 상하게 하지 않으려는 배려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한 번의 괜찮아요가 물꼬가 될 수 있습니다. 한 번 허락하면 다음에도 당연히 허락할 것이라는 기대가 생깁니다. 그 기대는 점점 커지고 어느새 내 시간은 남의 부탁으로 가득 차게 됩니다. 처음에는 작은 양보였습니다. 그러나 둑에 생긴 작은 틈으로 물이 새어나오듯 그 양보는 점점 내 삶을 잠식합니다. 나중에는 거절하기가 더욱 어려워집니다. 이미 여러 번 해주었으니까 이번에도 해줄 것이라는 기대가 굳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때 거절하면 오히려 배신자 취급을 받기도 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둑을 세워두어야 합니다. 부드럽게 말하되 경계는 분명히 긋는 것입니다. 거절할 때도 상대를 존중하는 말투로 할 수 있습니다. 죄송하지만 이번에는 어렵겠습니다 라고 말하면 됩니다. 이유를 길게 설명할 필요도 없습니다. 처음에는 불편할 수 있습니다. 상대가 서운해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오히려 존중받게 됩니다. 함부로 부탁할 수 없는 사람, 아무 때나 불러낼 수 없는 사람으로 인식되기 때문입니다. 강물처럼 부드럽되 둑처럼 단단한 경계를 가진 사람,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부드러움과 경계는 서로 모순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경계가 있기에 부드러움이 오래 유지될 수 있는 것입니다. 같은 아파트 단지에 두 집이 있었습니다. 한 집에는 70대 노부부가 살았고 다른 집에는 60대 초반의 가장이 살았습니다. 두 집은 같은 동에 같은 층에 나란히 붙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두 집의 하루는 전혀 달랐습니다. 노부부의 아침은 일정했습니다. 해가 뜨면 함께 일어나 가벼운 체조를 했습니다. 아침 7시가 되면 어김없이 산책을 나갔습니다. 비가 오면 아파트 복도를 걸었고 눈이 오면 조금 늦추되 그래도 나갔습니다. 오후에는 각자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남편은 서예를 연습했고 아내는 책을 읽거나 화분을 돌보았습니다. 저녁에는 함께 밥을 먹으며 그날 있었던 작은 일들을 나누었습니다. 특별할 것 없는 일상이었지만 그 일상은 좀처럼 흐트러지지 않았습니다. 옆집의 가장은 달랐습니다. 그에게도 계획은 있었습니다. 아침에 운동을 하겠다. 오후에는 밀린 책을 읽겠다. 저녁에는 일찍 잠자리에 들겠다. 그러나 그 계획은 늘 무너졌습니다. 아침에 친구에게서 전화가 오면 운동은 취소되었습니다. 오후에 누군가 만나자고 하면 책은 다음으로 미뤄졌습니다. 저녁에 급한 부탁이 들어오면 일찍 자겠다는 계획은 허물어졌습니다. 그는 밤마다 한숨을 쉬었습니다. 오늘도 내 일은 하나도 못했네. 시간이 흐르자 재미있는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두 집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진 것입니다. 노부부에게 부탁할 일이 있으면 사람들은 미리 연락했습니다. 며칠 전에 시간이 되는지 물었고 되도록 그들의 일과를 방해하지 않으려 했습니다. 노부부가 바쁜 사람들이어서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일상이 단단해 보였기 때문입니다. 함부로 흔들어서는 안 될 것 같은 질서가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반면 옆집 가장에게는 언제든 전화를 했습니다. 오늘 갑자기 시간 되느냐고, 지금 당장 나올 수 있느냐고 물었습니다. 그가 거절한 적이 거의 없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그를 그냥 전화하면 언제든 나와줄 사람으로 여겼습니다. 고마워하긴 했지만 존중하지는 않았습니다. 두 사람의 차이는 능력에서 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성격의 차이도 아니었습니다. 다만 자신의 하루를 어떻게 대하느냐의 차이였습니다. 노부부는 자신들의 일과를 소중히 여겼습니다.
그것을 지키는데 특별한 노력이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그렇게 살아왔을 뿐입니다. 그러나 그 일관성이 주변 사람들에게 신호를 보냈습니다. 이 사람들의 시간은 함부로 건드리면 안 되겠구나 하는 신호 말입니다. 나의 하루를 존중할수록 남도 내 시간을 조심히 다룹니다. 이것은 특별한 기술이 아니라 태도의 문제입니다. 오늘 하루 나는 내 시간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요. 정약용의 삶에서 가장 어두운 시기는 유배 시절이었습니다. 천주교를 믿는다는 이유로 또 정적들의 모함을 받아 그는 관직을 잃고 먼 땅으로 쫓겨났습니다. 그의 형은 사형을 당했고 가족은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39살에 시작된 유배는 무려 18년이나 이어졌습니다. 유배지에서 정약용은 모든 것을 원망하고 싶었습니다. 자신을 모함한 사람들, 자신을 지켜주지 못한 세상, 그리고 어쩌면 자기 자신까지도. 억울한 마음이 가슴 가득 차올랐습니다. 밤마다 잠을 이루지 못했고 낮에도 분노가 머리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 시간들이 그의 몸과 마음을 갉아먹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그는 깨달았습니다. 원망하는 데 쓰는 이 시간이 결국 자신만 무너뜨리고 있다는 것을. 원수들은 멀리서 잘 살고 있는데 정작 그 원망에 갇혀 병들어가는 것은 자기 자신뿐이라는 것을. 그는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이 시간을 원망에 쓸 것인가, 아니면 다른 무언가에 쓸 것인가. 그날부터 정약용은 태도를 바꾸었습니다. 원망을 완전히 버린 것은 아니었습니다. 억울한 마음이 완전히 사라진 것도 아니었습니다. 다만 그 마음에 사로잡혀 하루를 보내는 대신 책상 앞에 앉기로 한 것입니다. 그는 그동안 구상만 해두었던 책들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나라를 다스리는 방법에 대한 책, 백성의 삶을 나아지게 할 제도에 대한 책, 자녀들에게 남길 가르침을 담은 책을. 또한 그는 유배지에서 찾아오는 젊은이들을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몇 명에 불과했지만 소문이 나면서 점점 더 많은 제자들이 모여들었습니다. 그들에게 글을 가르치고 세상을 보는 눈을 열어주었습니다. 관직은 빼앗겼지만 가르침은 빼앗기지 않았습니다. 세월이 흘러 유배가 풀렸을 때 정약용은 놀라운 유산을 남긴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500권이 넘는 저술이 그의 손에서 탄생했습니다. 수십 명의 제자가 그의 가르침을 이어받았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벼슬보다 글과 가르침으로 더 큰 일을 한 사람으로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만약 그가 유배 시절 내내 원망에만 빠져 있었다면 어떠했을까요? 아마 18년이라는 시간은 그저 억울함과 분노로 가득 찬 공허한 세월로 끝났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상처 난 시간에도 집중할 것을 선택했습니다.
그 선택이 그의 인생 전체의 무게를 바꾸어 놓았습니다. 우리에게도 상처 난 시간이 있습니다. 부당하게 대우받은 기억, 배신당한 경험, 노력했지만 인정받지 못한 세월. 그 시간을 어떻게 쓸 것인가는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상처를 곱씹는 데 하루를 쓸 수도 있고, 나를 세우는 데 하루를 쓸 수도 있습니다. 어디에 집중하느냐에 따라 사람의 무게가 달라집니다. 50이 지나고 60이 지나면 많은 것이 달라집니다. 체력이 예전 같지 않습니다. 하루 종일 바쁘게 움직여도 피로가 쉽게 풀리지 않습니다. 사람을 만나는 일도 에너지가 필요한 일이 됩니다. 예전에는 밤새 이야기해도 끄떡없었는데 이제는 몇 시간만 대화해도 지칩니다. 이 시기에 접어들면 시간을 다시 정렬해야 합니다. 젊을 때처럼 모든 것을 다 할 수는 없습니다. 선택해야 합니다. 누구와 시간을 보낼 것인가, 무엇을 하며 하루를 채울 것인가, 어떤 생각에 오래 머물 것인가. 이 세 가지 질문에 대한 답을 다시 써야 합니다. 정약용은 유배에서 풀려나 고향 마재로 돌아왔을 때 이미 57살이었습니다. 18년 만의 귀향이었습니다. 그에게 남은 시간이 얼마나 될지 알 수 없었습니다. 그는 남은 시간을 어떻게 쓸 것인지 깊이 생각했습니다. 그가 내린 결론은 명확했습니다. 많은 사람을 만나는 것을 줄이기로 했습니다. 대신 깊이 생각하고 천천히 쓰는 시간을 늘리기로 했습니다. 서울로 올라가 인맥을 다시 넓히려는 시도도 하지 않았습니다. 조용히 집 근처를 산책하고 찾아오는 손님이 있으면 맞이하되 먼저 찾아다니지는 않았습니다. 그는 마을 아이들에게 글을 가르치는 일을 계속했습니다. 유배지에서 하던 일을 고향에서도 이어간 것입니다. 또한 그동안 쓴 책들을 정리하고 다듬는 데 많은 시간을 들였습니다. 새로운 것을 더 많이 쓰기보다 이미 쓴 것을 더 완전하게 만드는 데 집중했습니다. 어떤 이들은 그를 답답하게 여겼을 수도 있습니다. 그토록 뛰어난 인재가 왜 세상에 나서지 않느냐고. 그러나 정약용은 자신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고 있었습니다. 남은 시간을 세상의 인정을 얻는 데 쓰기보다 후대에 남길 가르침을 다듬는 데 쓰기로 한 것입니다. 그는 만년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시간을 쓰는 순서가 곧 인생의 우선순위라고. 무엇을 먼저 하고 무엇을 뒤로 미루느냐를 보면 그 사람이 무엇을 중요하게 여기는지 알 수 있다고. 우리에게도 같은 질문이 주어집니다. 앞으로 남은 10년, 20년을 어디에 둘 것인지요. 지금까지 해온 대로 관성에 따라 살 것인지요. 아니면 멈춰서서 우선순위를 다시 적어볼 것인지요. 모든 것을 다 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에 선택이 필요합니다. 관계를 정리할 필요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에너지를 빼앗기만 하는 관계는 줄이고 서로에게 힘이 되는 관계는 깊게 가져가야 합니다. 해야 할 일도 정리가 필요합니다. 정말 중요한 일이 무엇인지 생각하고 그 일에 시간을 먼저 배정해야 합니다. 생각도 마찬가지입니다. 후회와 원망에 머무는 시간을 줄이고 감사와 평온에 머무는 시간을 늘려야 합니다. 이제 이야기를 마무리할 때가 되었습니다. 처음에 던졌던 질문을 다시 떠올려 봅니다. 누구에게나 예의 바르게 대하는데 왜 사람들은 나를 가볍게 볼까요? 그 답은 생각보다 멀리 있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에게 아래로 보이지 않으려면 말투를 세게 만들 필요가 없습니다. 일부러 거칠어질 필요도 권위를 내세울 필요도 없습니다. 다만 한 가지가 필요합니다. 나의 하루와 마음을 함부로 내주지 않는 기준을 세우는 것입니다. 기준이 있는 사람은 다르게 보입니다. 말투가 부드러워도 함부로 대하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에게는 쉽게 넘을 수 없는 선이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반면 기준이 없는 사람은 아무리 친절해도 만만하게 보이기 쉽습니다. 언제든 양보할 것 같고 언제든 시간을 내줄 것 같기 때문입니다. 정약용의 삶을 돌아보면 이 원리가 분명히 드러납니다. 젊은 시절 그는 모든 이에게 좋은 사람이 되려 했고 결과적으로 뭐든 시키면 해줄 사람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가 자신만의 일에 집중하기 시작하고 시간을 지키는 기준을 세우자 평가가 달라졌습니다. 함부로 부탁할 수 없는 사람, 존중해야 할 사람으로 여겨지기 시작했습니다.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일이 있습니다. 첫째, 내 일의 앞자리를 남의 부탁보다 먼저 두는 것입니다. 하루를 시작할 때 가장 먼저 내가 해야 할 일을 하고 그 다음에 남을 돕는 순서로 바꾸어 보십시오. 둘째, 지키지 못할 약속은 처음부터 하지 않는 것입니다. 상대를 실망시키지 않으려고 일단 약속부터 하는 습관이 있다면 그것을 멈추어야 합니다. 셋째, 답장을 늦추고 한 번 더 생각한 뒤에 대답하는 것입니다. 즉각적인 반응 대신 잠시 여유를 두면 더 나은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작은 변화들이 쌓이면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사람들이 나를 대하는 태도가 달라집니다. 함부로 부탁하는 횟수가 줄어듭니다. 약속을 바꿀 때도 미리 양해를 구하게 됩니다. 그것은 내가 권위를 내세워서가 아니라 내가 나 자신을 존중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일어나는 변화입니다. 내 시간을 존중하는 순간 세상도 더 이상 나를 값싼 사람으로 대하지 못합니다. 이것이 오늘 이야기가 전하고 싶었던 마지막 진실입니다. 누군가를 탓하거나 세상이 불공평하다고 원망하기 전에 먼저 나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나는 내 시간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가? 나는 나 자신에게 예의를 차리고 있는가? 그 질문에 대한 답이 바뀌면 세상이 나를 대하는 태도도 바뀝니다. 부드럽되 단단하게, 친절하되 기준 있게. 그렇게 살아가시길 바랍니다.